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최고의 브리핑 채널 글로벌 톡톡입니다. 여러분, 해외여행 가서 콘센트 모양이 달라 당황하신 적 있으시죠? 미국이나 일본은 아직도 납작한 십일자 모양 백십 볼트를 씁니다. 반면 우리나라는 둥근 이백이십 볼트를 쓰죠. 그런데 알고 계십니까? 전 국민이 쓰는 전압을 백십 볼트에서 이백이십 볼트로 나라 전체를 뜯어고쳐 완벽하게 바꾼 나라는 전 세계에서 한국이 거의 유일합니다. 선진국인 미국은 돈이 없어서 못 바꿨을까요? 일본은 기술이 없어서 포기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못 바꿨고 우리는 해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오일쇼크로 온 나라가 절망에 빠져있을 때였습니다. 당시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죠. 지디피 세계 칠십 위, 일 인당 소득 사백 달러도 안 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 우리나라가 감히 전 국가 전압 체계를 바꾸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전 세계가 비웃었습니다. 가난한 나라가 무슨 돈으로 그런 일을, 미국도 못한 일을 한국이 한다고? 심지어 국내 전문가들조차 고개를 저었습니다. 불가능합니다. 미친 짓이에요. 외국 기술자들은 더욱 냉소적이었습니다. 삼십이 년, 백 년 걸려도 못할 일이야. 하지만 한국은 해냈습니다. 정말로 삼십이 년 만에 온 국민이 불편을 감수하며 한 집 한 집 바꿔나갔습니다. 도대체 한국은 어떻게 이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해낸 걸까요? 미국과 일본이 포기한 그 일을 가난했던 우리나라가 어떻게 성공시킬 수 있었을까요? 시계를 천구백칠십 년대로 돌려봅시다. 당시 한국은 일 인당 지디피가 백 달러도 안 되던 빈국이었습니다. 하지만 산업화가 시작되면서 전력 수요는 매년 이십 퍼센트씩 폭발적으로 늘어났죠. 문제는 당시 쓰던 백십 볼트 전압이었습니다. 백십 볼트는 전압이 낮아 전기를 보낼 때 손실이 크고 전선도 훨씬 굵은 구리선을 써야 했습니다. 발전소를 지어도 지어도 전기가 모자라는 비효율의 극치였죠. 천구백칠십삼 년 오일쇼크가 터지자 상황은 더욱 절망적이 됐습니다. 석유값이 네 배나 뛰면서 전력 생산 비용이 천정부지로 치솟았어요. 매일 정전이 일어났고 공장들은 문을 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정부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전국 전압을 이백이십 볼트로 바꾸겠다. 순간 온 나라가 발칵 뒤집어졌어요. 언론들은 무모한 도박이라고 비판했고 야당은 국가 예산 낭비라고 맹공격했습니다. 외국 전문가들의 반응은 더욱 차가웠습니다. 미국 지이의 수석 엔지니어는 한국 같은 개발도상국이 감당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아니다라고 단언했어요. 일본 도시바 측은 최소 오십 년은 걸릴 것이라며 코웃음을 쳤습니다. 심지어 국내 대학 교수들까지 기술력 부족으로 실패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한국전력공사 내부에서조차 불가능한 미션이라며 반대 목소리가 높았어요. 하지만 정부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라고 단호하게 말했죠. 삼십이 년 계획을 세우고 일 단계부터 차근차근 실행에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한국은 전 세계의 냉소와 비판 속에서 이 거대한 도전을 성공시킬 수 있을까요? 당시 놓인 선택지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미국처럼 백십 볼트를 유지하면서 발전소를 더 짓는다. 당장은 싸고 편합니다. 둘째, 이백이십 볼트로 싹 다 바꾼다. 이건 당장 천문학적인 돈이 들고 국민들은 불편해집니다. 대부분의 개발도상국은 첫 번째, 쉬운 길을 택합니다. 지금 돈도 없는데 무슨 공사냐는 거죠. 하지만 천구백칠십삼 년 한국 정부는 가장 어렵고 비싼 길인 이백이십 볼트 승압을 공식 결정합니다. 같은 시기, 미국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 의회에서도 이백이십 볼트 전환 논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비용 대비 효과가 없다며 포기했어요. 일본 역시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검토했지만 사회적 비용이 너무 크다고 손을 놨습니다. 반면 한국의 선택은 달랐습니다. 당시 부총리 남덕우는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 십억 달러를 안 쓰면 이십 년 뒤엔 사십억 달러가 든다. 우리에겐 시간이 없다. 정말 절망적인 계산이었습니다. 당시 한국 일 년 예산이 삼십억 달러였는데 십억 달러를 전압 바꾸는 데 쓰겠다는 거였어요. 국민 일 인당 삼십 달러씩 내는 셈이었습니다. 외신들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뉴욕타임스는 무모한 도박이라고 혹평했고 일본 아사히신문은 한국의 허세라고 조롱했어요. 하지만 박정희 대통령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당장의 배고픔보다 미래의 효율을 선택한다. 이것이 진정한 선진국으로 가는 길이다. 이것은 계산된 도박이었습니다. 삼십이 년이라는 긴 호흡으로 온 국민이 함께 감내해야 할 거대한 프로젝트였죠. 과연 이 선택이 옳았을까요? 결정은 천구백칠십삼 년에 했지만 완료는 이천오 년에야 끝났습니다. 무려 삼십이 년이 걸린 겁니다. 그 사이 대통령만 일곱 명이 바뀌었어요. 이게 왜 이렇게 오래 걸렸냐고요? 집집마다 들어가서 벽을 뜯고 배선을 교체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멀쩡히 티비 잘 보고 있는데 공사한다고 전기를 끊으니 국민들의 불만도 엄청났죠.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백이십 볼트로 바뀐 지역의 전기요금이 눈에 띄게 줄어든 거예요. 같은 전력으로 두 배 효율이 나니까 당연한 결과였죠. 처음엔 의심하던 국민들도 정말 전기료가 싸졌네라며 태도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서는 더욱 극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백이십 볼트 지역의 대기업들이 앞다퉈 공장을 짓기 시작한 거예요. 효율이 높으니 생산비가 절약되는 게 확실했거든요.
외국 기업들의 반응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독일 지멘스는 한국의 전력 인프라가 이렇게 뛰어날 줄 몰랐다며 투자를 늘렸어요. 일본 도시바도 이백이십 볼트 시스템이 이렇게 안정적으로 구축될 줄은 예상 못했다고 인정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였습니다. 경제 위기로 온 나라가 휘청거렸지만 이백이십 볼트 승압 사업만큼은 멈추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해야 한다며 속도를 높였죠. 이천 년대 초 마침내 전국 이백이십 볼트 전환율이 구십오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그때서야 세계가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미국 에너지부는 한국의 전력 효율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평가했고, 일본도 우리가 포기한 일을 해냈다며 부러워했습니다. 삼십이 년간 한 번도 포기하지 않은 대한민국의 의지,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그럼 선진국들은 왜 안 바꿨을까요? 미국이 이백이십 볼트로 바꾸려면 공사비만 우리 돈으로 수천조 원, 한국 일 년 예산의 다섯 배가 넘게 듭니다. 이미 깔린 백십 볼트 인프라가 너무 거대해서 손을 댈 수 없는 lock-in 효과에 갇힌 겁니다. 일본은 더 심각합니다. 동쪽은 오십, 서쪽은 육십로 주파수까지 달라서 통일조차 못하고 있죠. 그들은 너무 일찍 성공했기에 낡은 시스템에 갇혀버렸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졌어요. 한국을 조롱하던 그들이 오히려 한국의 전력 시스템을 부러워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천팔 년 미국 정전대란 때 뉴욕 맨해튼이 삼 일간 전기가 나갔습니다. 낡은 백십 볼트 시스템의 한계였죠. 그때 미국 에너지 전문가 제임스 로저스가 한국을 방문했어요. 그는 한국의 이백이십 볼트 시스템을 둘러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삼십 년 전에 비웃었던 그 나라가 지금은 우리보다 앞서 있다. 일본은 더욱 굴욕적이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전력난에 시달릴 때 한국에 전력 기술 자문을 요청했어요. 과거 한국이 뭘 할 수 있겠냐며 코웃음 치던 그들이 말입니다. 독일 지멘스의 수석 엔지니어는 이천십오 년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한국의 전력 효율은 독일보다 삼십 퍼센트 높다. 우리도 이백이십 볼트 통합을 고려하고 있지만 비용 때문에 엄두를 못 내고 있다. 가장 극적인 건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때였어요. 재택근무로 전력 사용량이 폭증하자 미국과 일본은 정전 사태가 빈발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했죠. 결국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삼십이 년 전 불가능하다고 조롱했던 그 일을 한국은 정말로 해냈다는 것을. 삼십이 년의 고생 끝에 우리가 얻은 건 무엇일까요?
전압을 두 배 올리면 전력 손실은 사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이 효율 덕분에 우리는 매년 대형 원자력 발전소 여섯 개 분량의 에너지를 아끼고 있어요. 하지만 진짜 보상은 지금 고전력 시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반도체 공장, AI 데이터센터, 전기차. 모두 전기를 엄청나게 먹는 괴물들이죠. 이천이십삼 년 삼성전자가 평택에 세운 반도체 공장을 보세요. 하루 전력 사용량이 소도시 하나와 맞먹습니다. 만약 백십 볼트였다면 전력망 구축비만 수조 원이 더 들었을 거예요. 더 놀라운 건 AI 데이터센터입니다. 네이버 춘천 데이터센터, 카카오 안산 아이디씨. 이런 시설들이 이십사 시간 돌아가려면 안정적인 고전압이 필수예요. 미국은 낡은 백십 볼트망 때문에 최신 공장을 지을 때마다 막대한 추가 비용이 들지만 한국은 이미 고속도로가 뚫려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한국이 칠십 퍼센트 점유율을 차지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전력 효율입니다. 대만 티에스엠씨도 한국의 전력 인프라를 부러워하며 한국 수준의 전력망이 있었다면 더 빨리 성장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말했어요. 가장 극적인 건 전기차 시대입니다. 현대차의 아이오닉, 기아의 이브이 육 점 이런 전기차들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이유도 효율적인 전력 시스템 덕분이죠. 천구백칠십삼 년의 그 결정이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의 산업 경쟁력을 지탱하고 있는 겁니다. 오십 년 전 불가능하다던 그들이 지금은 한국을 벤치마킹하고 있어요. 결국 한국은 증명했습니다. 미래를 보는 눈과 끝까지 해내는 의지가 있다면 불가능도 가능으로 바뀐다는 것을. 대부분의 나라는 현재를 계산할 때 한국은 시간을 계산했습니다. 삼십이 년 동안 남의 집 벽을 뜯어가며 욕을 먹었던 그 무모한 도전이 사실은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의 인프라를 까는 과정이었어요. 이천이십육 년 현재 전 세계가 한국의 전력 시스템을 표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이백이십 볼트 통합을 추진 중이고 중국도 한국 방식을 벤치마킹하고 있어요. 싱가포르는 아예 한국 기술자들을 초청해서 자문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은 선진국을 따라가는 추격자가 아니라 미래를 먼저 설계한 설계자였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그 순간 세계가 불가능하다고 조롱할 때도 흔들리지 않았던 그 의지가 오늘날의 기적을 만들어낸 거죠. 가장 인상적인 건 한국이 이 성공을 자랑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냥 묵묵히 해냈을 뿐이에요. 외신들이 코리안 미라클이라고 부르지만 정작 한국인들은 당연히 해야 할 일 했을 뿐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는 편리함은 오십 년 전 누군가가 심어놓은 나무의 그늘입니다. 핸드폰 충전, 에어컨 사용, 전기차 타기. 이 모든 일상이 가능한 건 삼십이 년간 포기하지 않았던 선배들 덕분이에요. 미국과 일본이 우리도 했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아쉬워할 때 한국은 이미 다음 오십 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수소 경제, 탄소 중립, 우주항공.
또 다른 불가능한 도전들을 시작했어요. 결국 한국이 증명한 건 이겁니다. 미래를 보는 눈과 끝까지 해내는 의지가 있다면 세계가 불가능하다고 해도 우리는 해낼 수 있다는 것. 글로벌톡톡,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하다고 thank you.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하다고 thank you.
감사합니다.